무거움 가운데서 그대로 나아왔습니다. 나를 괴롭히고 나를 억압하던 모든 어지러운 생각들을 가지고 그대로 나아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나온 이 모습 그대로 두지 마옵시고 이 시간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영을 만나 대면할 수 있는 새 옷 입혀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죄인으로 나왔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보혈의 피에 의지하여 우리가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존재임을 기억하며 또한 나아갑니다. 하나님, 은혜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주를 찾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아감의 소원을 보아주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거룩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임재 가운데 주의 영광의 빛 가운데로 들어가기를 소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그 자리로 불러 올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무거움들을 내려놓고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어지러움을 벗어버리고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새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 주의 영이 임하여 주시고 통치하며 다스려 주시어서 예배에 참석한 모든 심령들이 주의 거룩한 통치의 장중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모인 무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각자 하나님의 면전에 나아갈 뿐 아니라 우리가 공동체로 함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공동체의 예배를 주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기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그리고 나의 보좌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모두 다 내려놓고
오직 주께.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늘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두 손 들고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이 땅 위에 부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목소리 합쳐.
목소리 합쳐 주께 영광 돌리어 주님의 통치 선포하게 하소서. 목소리 합쳐 주님을 찬양하며 이제 하나가 되게 하소서.
목소리 합쳐.
목소리 합쳐 주께 영광 돌리어 주님의 통치 선포하게 하소서. 목소리 합쳐 주님을 찬양하며 이제 하나가 되게 하소서.
아버지여 구하오니.
아버지여 구하오니 이제 이 땅 고쳐주소서. 우리 맘 엮으사 주의 영광 나타내소서. 만유의 주님 세상 알도록.
목소리 합쳐.
목소리 합쳐 주께 영광 돌리어 주님의 통치 선포하게 하소서. 목소리 합쳐 주님을 찬양하며 이제 하나가 되게 하소서.
목소리 합쳐.
목소리 합쳐 주께 영광 돌리어 주님의 통치 선포하게 하소서. 목소리 합쳐 주님을 찬양하며 이제 하나가 되게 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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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한 주간도 평강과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항상 역사하시고 가장 좋은 것들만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사랑에 항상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는 우리의 것들만 추구하며 또한 우리의 나태함으로 인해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가장 어두운 곳에 얼마나 내려놓았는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는 세상에서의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더욱더 감당하고 살아야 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우리를 보고 손가락질하고 주님의 이름을 거론하고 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모습을 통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해야 하지만 우리의 모습은 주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길 수 없도록 악인들과 비슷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또 교회는 교회로서의 본질에 어긋나 세상의 편한 것들만 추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